일단 뭐 멤버는 실프, 헤징, 따윤이, 러너, 던 라콩인데 이 네 명을 상체 어디에 박아놓지? 난 사실 이드일을 원딜하고 싶음. <laughs>
Hello.
Hi hi.
Hi.
아니 호종아 너 어제 1대1 겁나 치고 왔다며. 아니 이 사람 미쳤나봐.
아닌데?
아니 항상 진심이야 그냥.
안 쳤는데?
야 어떻게 너의 주라인인데 퐁고를 치고 오냐 호종아.
그러니까 너무해. 그러다 지면 어떡하려고 호종아.
아니 나 top 안 갈게 그러면.
아, 나 호종이랑 할래.
혜징님
나 호종이랑 뜨고 싶어.
아니 내가 감.
네. 아니 일단 그 라인업 그대로 해.
아 일단 그 적힌 대로.
솔로 플레이.
근데 내가 top 가고 호종이 형이 정글만 가도 밸런스 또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누구 때문에 밸런스가 괜찮은 거야?
예.
아기 다람쥐야. 그게 무슨 소리니? 아기 다람쥐야.
비션 형이 뭐 할 줄 알지 top?
나? 나 은근해.
다 해?
은근해.
형 모카
야 뭐야? 쟤 뭐해?
나 막pick 줘 막pick.
너 아이디 뭔데? 아 우리가 레드팀이야. 우리 선레드.
우리 아 진짜.
호종아 좀 추하다.
아, 진짜 너무하다 근데 진짜 선pick해라.
막pick은 우리 줘야 되는 거야.
아 너 원하는 거 할게. 뭐 할까?
아 나는 너가 진짜 최선을 다해줬으면 좋겠어. 최선을 다하는 너를 밟아주고 싶어.
야 이렐리아 대 케넨 뜰래? 우리 그때 입단
아니 그런 거 안 할 건데?
아, 뭐 할 건데?
그런 거 안 할
아니 앰비션 아이디 뭐예요 님들? 이거 캐릭터 조폭 좀 봐야겠다. 50 50 50 같은 거 하면 되겠는데?
그래도 혹시 top은 질 수 있으니까 아래쪽을 좀 세게 가야 되지 않을까?
<laughs>
<laughs> 그 다음에 인섹.
저는 그러면 이제 미드가 듬직해야 되니까 손발 잘 맞는 사람으로 헤징 뽑을게요.
아 진짜 아기 다람쥐 속보이잖아.
오케이.
아니 속보이잖아.
내가 봤을 때는 근데 플레임님이 지금 캐리하려고 이렇게 짜신 것 같은데 캐리 해주세요.
아기
뭐 밴할까요?
일단 오른 밴. 일단 오른 모데카이저 빡세.
<laughs> 미드는?
아니에요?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플레임도 모데카이저한테 1대1 졌으면 좋겠지?
나 모데카이저 나오면 나 그냥
제발 라인전 1대1 모데카이저한테 졌으면 좋겠다 제발.
아 나 그냥 오른 선pick 박을게.
진짜
오른 선pick 박을게. 오른 선pick 박을게. 아 할게. 아 오른 선pick
아 오른 대가리 개웃기네.
나 오른 모데 문도 한 판씩 갈게.
아니 근데 플레임 오른 봐야 돼 사람들.
벌써 오른 대가리.
제발.
짜증나 진짜. 벌써 짜증나.
문도
오른 문도.
아.
야.
릴리아.
마오카이 하던가.
이거 AP 먹어야 돼 그러면.
앨리스 말이 없네.
<laughs> 앨리스.
아니,
하던가. Top dive 하자. Top dive.
에이씨.
<laughs> Top dive 하자. Top dive. 오른 앨리스 top dive 가자.
너가 골라. 너가 골라.
응.
아 앨리스 갱갈 라인 없네. 인생 망했네.
아야. 아니 top dive 하자. Top dive.
좋은.
Top dive 하자. Top dive.
아니, 예능 픽 했으면은 예능 아닌 사람도 해야지.
제 피지컬로 아 모데카이저 그냥 개패줄게.
아 못 가.
그냥 아니 개패줄게. 그냥 나 믿어봐. 그냥 개 죽여줄게. 아 그냥 1레벨 P1 만들어 놓을게. 그냥 나 믿어.
이거.
이거 다음 웹에 다이브 천천히 보죠.
다음 웨이브 하자.
나 갈게. 상대 와드 했어요?
아니야, 아니 와드 안 했어. 그냥 웨이브만 밀게.
기다려봐. 나 위치 봐.
안 됐네.
나 보였어 근데.
아 뭐야, 노틸이 못 먹었네.
세 마리 근데 세 마리 가지고 해야 돼.
으아!
내가 1렙이라 너무 저거.
그러네.
나이스.
나
좋았다.
나이스.
리신하래 리신하래. 아, 찬용이 형 죽이는 거 기분 개좋네.
아니 커버 안 함 리신? 동선 모임?
아, 싸우고 싶은데?
나 붙어보는 중.
배리어네.
나 붙어보는 중.
top dive각 만들 수 있나 이거?
아, 던틸러스 사망 직전인데요? 올.
인정해. 내가 실수한 거야. 인정해.
top 궁 있음 상대?
상대 궁 있는데 풀 빠졌어.
오케이 갈게.
여기를 유인한다. 쳐도 돼? 끌어. 아!
뺀다.
풀 빠졌댔지.
어, 풀 빠졌어, 풀 빠졌어. 노플이야.
<laughs>
아! 진짜 이거 왜, 이거 아니잖아, 현재야. 무슨 무빙이야.
상대 top 망했어.
어, top 끝났어.
인생 망했어 상대 top.
우린 bottom이 망했어. 우린 bottom CS 통제 중이야.
bottom 서폿이 개망했어.
리신 왔다.
좆됐다.
Bottom 조심, bottom 조심.
근데 이제 서로 텔 있을 것 같아 이제는.
가는 중.
나 버려 버려.
잠깐만. 버려야 돼?
버려야 되나?
버리고 싶지 않아.
안 돼. 나 죽었어.
아, 오케이.
알겠어.
아, 오케이. 버려, 버려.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이제.
늦긴 했어.
Top 잡을게.
이거 미드도 한번 나
오!
야,
리신
다리 놔줘야 될 것 같은데?
아펠까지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펠
여기까지는 가고 있어. 나 여기 가고 있어.
살려줘!
나 여기 가고 있어. 잠깐만.
궁만 써볼래, 아펠한테 그러면? 아펠아, 궁 써볼래?
응? 비읍? 아!
아, 제발.
이제 애들 내려와. 이제 애들 내려와. 길게 하면 안 돼. 우리 빨리 하면 안 돼. 레오나 내려온다.
리신 노플. 궁.
까비.
미드 먹어야겠다.
생각보다 할만할지도. 이거 레오나 올라가는 턴.
뭐 오는 것 같은데? 뭐 오는 것 같은데?
아이고. 애쉬가 갔다. 레오나도 가고 있습니다.
어, 잡았어.
오.
레오나 가고 있어 여기.
아, 이게 top 플레임?
오! 이거 top으로 이기나요?
아, 까비. 테라 끼고, 아, 내가 tel 타는 거보다 라인 밀고 와가지고 본대를 뚫어줄게, 시야를. 근데 잠깐만, 이게 미드 렙 차이가 씨발 뭐야 이거?
그래야 돼. 이거 진이랑 애쉬 스펠 압박을 계속 줘야 돼. 오른이. 이거 오른 올 때 해야 된다 우리.
애쉬 궁 빠졌고.
오른 올 때 해야 돼.
어, 애쉬 궁 빠졌어, 일단. 애쉬 궁 빠졌어.
이거 모데 좀 때릴게.
응?
모데 죽여봄.
미드 받아?
받을게. W 압박 계속 심어둔다.
모데 죽였어.
오, 재밌다.
오, 솔킬 뭐야? 바로 칠까 그냥? 뭘바 할까? 야, 모데. 저거.
아니 아니 저거.
어!
아, 죽었어!
아, 레전?
아, 근데 이렇게 잘 썼는데 진다고?
아, 아니 오른이 왜 자꾸 1대1을 뜨는 거야?
<laughs>
아니 라인 밀고 계속 스펠 압박 주라고 진이랑 애쉬.
아, 이렇게 잘 썼는데 진다고? 아, 여기 들어가자. 리신 저 용 쳤다. 이거 볼게.
응?
네?
레오나 일단 한번 때릴게.
나한테 궁 박혔다. 한번 뺄게.
어.
나 체력 좀 많이 까졌어.
오른 나올 때까지 기다려.
나 한번 빼야 돼. 체력 많이 없어.
오케이.
아, 죽겠다 이거.
아니 뭐야, 없잖아.
나 죽어버렸어.
잘했어.
<laughs>
그냥 술로 진 물었어야 되나? 근데 너무 빨리 것 같은데.
구도가 안 나온다 이거.
구도가 너무 빡센데.
구도가 좀 안 나오네.
갑으로 나올만 하다고.
내가 아까 전에 한번 로밍 가졌어야 되는데. 자, 피드백 들어갑니다. 이거 아까 오른에 1대1 안 까고 궁 아껴가지고 mid bottom에 한번 박았어야 되긴 했어. 요즘에 top 뭐가 좋나? 카밀 이런 거 선택하면 내 제가 레넥톤을 이길 것 같은데.
이 사람 top 대 challenger라며?
여기 4등 팀 3명 있는데 이기겠냐고요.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 무슨 말이야?
너무 기대하고 있어서 얘기했어. 기대하지 말라고.
그렇게 따지면 원딜도 3등 팀이야.
뒤질래?
알았어. 미안. 미안.
갑니다.
시작했네.
자, 들어가자.
아니네, 스카너네.
오?
어? 제드궁 레오나에 빠졌다. 맞네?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아, 저게 안 죽어.
내가 이제 나오긴 했는데 너무 늦었어. 오, 맛있다.
잡았어.
맛있다.
역시 top은 고tier가 필요
밑에를 잘 안 봐서
아니 근데 너무 힘든데 bottom 이거? 솔직히 이거 못 이기겠어.
아, top 갈래.
이게 아 나도 그냥 내가 정글 해줄게.
플레임 나와.
내가 갱 다 가줄게 그냥.
내가 정글하라고? 어떻게 그럼 어떻게 라인 한번 해볼까?
저 앰비션 형이랑 top 붙고 싶어요.
오케이, 나랑 top 가자.
오.
그러면 팀만 똑같게 하고 내가 나만 정글? 좀 힘들 것 같은데?
인색을 저쪽으로 보내고.
그래도 밸런스 안 맞을 것 같은데?
어 왜? 난 맞을 것 같은데.
그래?
오케이.
<laughs> 우리 팀 플레임. 나 플레임 정글을 한번 해보고 싶어.
아니 근데 이게 밸런스가 맞나? 맞아? 이게 소우룹 대 지금 앰비션이고.
나도 근데 지금 top 안 한 지 오래됐어.
플레임 대 인색인데 이게.
좋습니다.
내가 왼쪽인가?
해징님이
해징 오른쪽. 말 들으세요.
아 무서워 호종이.
시작됐다.
말 들어.
시작됐다. 말 들으세요.
내가 오대가 오더한다.
아 오케이. 플레임.
플레임님 우리 팀이에요?
또 시작됐어.
아니 반대 플레임이 반대로 갔어.
나 저칼보 들어갈게요. 저칼보 들어갑니다. 아, 집 가도 돼. 나 알아서 할게. 혼자서 할게요.
다 무난하게 집 갔습니다.
카정 성공했어. 일단 카정했어.
나이스.
이거 인생 멘탈 나갔어 지금.
나이스.
이거 띠용 나왔다. 띠용 나왔어.
띠용.
오케이.
띠용 확인.
마오카이 마오카이 개빵 쳐서 분노의 bottom gank 갈 수도 있어. 카정당해서.
열매 있나? 열매 언제 나와요?
6분. 열매 6분에 나와. 이거 유충은 안 될 듯 살짝 하나 정도.
저 원대집.
6분 5초에 나올 수도 있고 6분 1초에 나올 수도 있고.
브리핑 좋다.
서포트 안 보여요?
6분 3초에 나올 수도 있고.
마오, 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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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니, 알아서 도망가, 알아서 도망갈게.
여기 언덕에 있어, 언덕에 있어, 언덕에 있다. 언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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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에. 아, 내려오던가 차라리.
아니 내가 알아서 할게. 알아서 할게. 알아서 할게. 알아서 할게. 알아서 할게.
알아서
알아.
오케이, 확인.
어, 레오나도 있다. 아니 레오나가 있는데?
오케이. 이런 느낌 오케이.
말했잖아, 집탐이라고.
아, 네, 못 들었네. 유충 간 거 같고 우리 bottom 쪽 가야 돼요. bottom 쪽 세게 해봐요. bottom 세게 해봐.
할게, 집 갔다가.
안 돼.
아니 뭐야 이거. bottom이 왜 여기 있냐?
기죽지 마, 호정아.
아니 난 기 안 죽었어. 내가 잘못한 거 아니라서.
오케이.
오케이, 미안 미안.
오케이. 보고 뜯었다.
여기 걸렸고.
나이스.
머리 깼어요.
오, 나이스.
나이스. 솔킬 떴는데? 아니 더블 더블 푸아 가면 구리인가?
집에 갑니다.
나도 푸아 가고 싶은데.
가도 돼.
더블 푸아 감.
어.
지금 상대 카정 성공했어. 눈 돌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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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눈 돌았다 확인.
지금 인생 이거 눈 돌았다.
오케이.
오케이.
많이 돌았다.
인생 눈이 돌고 돌아가지고 정상으로 돌아와.
박았다.
여기 봐줘야 돼.
돌았다. 눈 돌았다. 눈 돌았다.
나 가고 있긴 하거든.
눈 돌았어. 눈 돌았어. 눈 돌았어.
나 살아볼게. 살아볼게. 살아볼게.
개피 개피 개피.
오케이.
눈 돌았잖아. 눈 돌았잖아. 그냥 눈 돌아버렸잖아. 카정당해서.
일로
오케이.
그러니까 눈 돌았어 그냥. 카정당해서.
눈이 돌았네요.
해징 나 보는 중.
핵이 돼버려.
나이스.
카정당은 못 참지.
잘하네 호정이.
우리 정글.
아니 앰비션도 잘하네.
에이.
top에 이 솔킬을 이렇게 따이냐.
너도 따였잖아.
아니 나는 그냥 나는 그럴 만한 상황이었잖아. 나는 그럴 만한 상황이었고 이거랑은 좀
아니 쟤도 그럴 만한 상황이었나 보지 뭐.
내가 하면 그럴 만한 거 상대가 하면 못한 거야.
저희
아 잠깐만 저희 top 선수 교체해도 되나요?
아
저희 top 정글 교체하겠습니다.
아, 이거 뭐 앰비션이랑 바꾸자고요?
top 정글 교체, top 정글 교체.
top이 말이 안 되게 못해가지고 이게 게임 못하겠어요. 이게.
아 그래요?
아 이제 교체 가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비션아, 너 오늘 도장 깨기인데 지금?
그러니까.
아 그러네. 다 붙어보네.
아니 오늘 맞으러 왔는데 이게 도장 깨기가 돼버렸다?
야 너 이러면 top으로 나와도 되겠는데 다음 턴 때? 잘한다 야.
야 꼬시지 마. <laughs> 호정이 꼬신다.
캐릭터 여기서 그나마 할 너 그라가스 가능하면 그라가스 괜찮아요.
나는 근데 컨셉 지켜서 아니 뭐 가능하지 가능한데 나는 컨셉 지키고 싶긴 해.
아 그럼 문도 해.
문도.
문도도 그해. 문도도 그해.
어차피 내가 먼저 뽑아야 되잖아.
아니 둘 다 뽑아야 돼. 그렇지.
문도.
쟤네보다는 뽑아야 돼서.
안 하려고.
아 근데 보여주고 싶었을 것 같아. 팀으로서 다른 사람 표현하는
아 재밌겠다. 나도 저 매치업 하고 싶은데.
와 이건 좀.
이거는 좀.
아니 이거는 좀.
아니 저거 아니 저거 근데 별로 안 힘들 것 같은데.
이거는.
문도 나 그웬이 더 무서워 근데 솔직히.
그러니까 그웬이 솔직히 더 힘들 것 같은데.
그런가?
저거 별로 안 힘들 듯. 베인이 생각보다 푸시가 안 돼가지고 그냥 압박이 많이 없을 거야.
문도. 아 시칼 맞기 싫어가지고.
여기 잠깐만 있어보자.
야 문도 너 와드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칼벨 와드나 박을래?
아 알겠어.
니 와드. 야 근데 니 와드 쓸모 없음.
오케이 확인.
야 이거 봐줘 이거 봐줘 이거 봐줘 봐줘 봐줘.
우린 못 가. bottom 못 가.
야 이거 우리 블루 아니 와드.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할게.
너 밀어내줘.
야, bottom 주도권이요.
얘를 내가 밀어내라고?
일로 와봐.
밀어내, 밀어내. 오, 때려봐, 때려봐. Q 맞출 수 있나? 때려줄게.
집 끊어.
여기까지 할게. 여기까지 할게.
나이스.
아, 근데 이거 내 거 오는 거 내 거 올라나? 안 오겠지?
어때? 우리 당했던 거 그대로 갚아줬다.
형 bottom 가, bottom 가.
어.
야, 새끼야, 내가 얘를 어떻게 밀어내?
잘했어.
또 막았다.
오케이. 나이스.
망했다, 망했다. 원딜 망했다. 이제 이 정도면 걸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진 이제 집 가요.
어.
오케이.
너는 형이 게임
시작합니다.
자, 자, 자. 온다이 진.
아.
Bottom 서로 집.
Bottom 집 갔다.
너 쫓아갔으면
마오카이 여기. 마오카이 mid 붙는 거 조심하세요.
Bottom CS가 뜨니까 top 천천히 해주세요.
선생님.
괜찮아요. Bottom CS 할거.
아.
캐리 있네 아직. 와, bottom ward 하나만 받고 해줄 수 있나? 좀.
아, 저 지금 없어.
지금 진 빙사 상태. 아예. 이거 라인 밀고 갈게. 우리 용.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오, mid top 솔kill이다. 큰일이다. 정글님 이거 어떻게 극복하죠?
아, 내가 carry해줄게 한다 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르블랑 조심해요. 위에?
여기 라인 밀어봐요. 살짝 볼게요. 아이씨. 나 궁이랑 체력 다 빠졌다.
네.
괜찮아?
오,
야, 마오궁 빠졌다.
안 괜찮긴 합니다. 죽었어 이거.
근데 아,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누가 또 갔지? 아무도 안 갔다. 일단 안 보여. 나도 가고 있어. 나는 가고 있고 아무도 안 가고 있어. 난 궁 없다 그리고.
르블랑이다.
와, 엄청 세다. 미쳤다.
오,
저희 셋이서는 뭔가 할 수가 없는데?
완전 물목
Good, good.
이번 우리 이번 용은 해야 돼.
르블랑 bottom? 바이탑? 바이탑?
우리 이번 용은 해야 돼.
나 나오면 붙어볼게 이거.
억제기 다 밀려도 용은 해야 된다.
나 나왔어 갈게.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괜찮은데 괜찮은데.
따라가 봄.
계속 가볼래? 마오카이드 문도도 둘 중 하나.
계속 가봐.
한다.
마오 잡아봐.
마오는 잡았어.
잡겠다.
Nice.
Nice nice.
마무리 좀.
잘못 눌렀다. 뭐야?
우리 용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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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아니 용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하지 말고 용 가자.
야야 이거 싸워야 돼. 어쩔 수 없.
보자 보자.
야 여기 베인.
베인 베인 봐줘 베인 봐줘.
됐어, 여러분 됐어, 여러분 됐어.
궁 써야 돼.
와 진짜.
여러분 bottom이 아유 bottom 집 털립니다.
아, 끝났네.
어우.
씨발.
형 살아가. 내가
아이고 아이고.
까비 까비.
아, 풀재앙 진짜.
아니 근데 좀 정글 차이 좀 많이 나긴 했다 이번 판. 아니 근데 정글 차이 나긴 했는데 사실 근데 라이너들이 솔킬을 좀 많이 당해가지고.
아, 까비.
뭐?
한번 한번
아니,
그건 사실임.
아!
네?
문도 해야 되잖아. 자나 때는 문도 하라며.
근데 모델
1레벨에 베인을 마크 해달라는 놈이 어딨어 세상에.
<laughs> 미안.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소울은 왜 이렇게 잘해 정글?
아니 새가
정글 차이 진짜 너무 많이 나.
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 너무 아니요.
아니 이건 너무하긴 하더라.
좀 선을 좀 많이 넘네.
형 근데 솔직히 문도가 할만한데? 잘하면.
근데 1레벨 체력 많이 빠져서 그렇긴 해.
그래 1렙 많이 까서 그래.
아니 풀재형이 베인을 마크해달래 1레벨에
근데 1렙 오더 누구야? 진짜로. 1렙 오더 누구야?
나겠냐?
아니, 내가 있는 템은 내가 오더.
나겠냐?
내가 있는 템 내가 오더.
여러분 교체 선수 순당무님 입장하셨습니다.
그러면 순당무님 모시고 저희 그러면 나도 아무 데나 가도 되니까 보내고 싶은데 보내요.
오케이.
그냥 보내고 싶은데 보내요.
그래, top 소울로 플레임해 삽을 그냥.
그게 제일 세긴 하겠다.
원딜하고 싶어.
그게 제일 나도 원딜하고 싶은데.
원딜하고 싶어.
플랩 bottom에서 붙을래?
그래. 그러면 우리가 top 갈게.
아 우리가 top 갈게 그러면.
로따 그럼 일단 로따가 뽑아줘.
따로.
뭐가 됐든 뽑아줘.
아니 그 원딜 니네가 뽑아. 풀 우름이 뽑아 그러면.
아 그래? 그러면 소름님이 더 어리고 나보다 잘하고 결승도 왔으니까 나부터 뽑을까요?
그래요.
아니 근데 누구 뽑지 다 비슷비슷한데?
줄 다 섰나요? 초대할게요.
네, 할게요.
됐나?
나 나갔다 올게.
저 내려갈게요.
네.
순당무님.
개사기지.
네?
원딜 뭐 원하시나요?
뭐 잘하세요?
제일 잘하는 건 이즈리얼입니다.
이즈리얼
이즈리얼 하면 솔로 캐리 가능합니다.
그럼 이즈 하세요.
네, 할게요.
그걸 믿어요?
아니 이즈 제일 잘한다잖아요. 믿고 시켜줘야죠. 팀 아니에요 이거?
자, 모데카이저 밴하세요. 가렌 할 거니까.
알겠습니다.
말 들어, 앰비션. 오더 들어.
알겠습니다. 아, 셀프 카운터인데.
이제 룬 좀 알려주세요.
뭐지?
아니 이즈 잘한다면서 왜 룬을 몰라요?
아니 요즘엔 한 적이 없어요. 예전 마지막.
아니 그거 사이트로.
아 순당무님, 저희 일단 초반 주도권 있죠.
네.
아니 근데 이즈라고 애쉬 상대로?
애매한데?
아니 근데 서포 차이 나니까 내가 그 평타 한 대도 안 치면서 하면 선 2렙 찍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선 2렙이고 나발이고.
아, 그렇긴 하죠.
저는 선 2렙 찍고 때리고 싶은데.
근데 님이 쳐맞는데 그거.
아 내가 알아서 할게. 내가 아니 나는 그냥 알아서 할 수 있음.
애쉬는 님 때릴.
이제 5stack 쌓고 싸우는 거 알죠?
네네.
5stack.
저 그냥 저 존나 공격적 그냥 사이코패스예요. 그냥 저 그냥 눈 돌아요.
아 그러면은 끌리지 마요. 끌리면
저 절대 안 끌려요. 전 절대 안 끌려요.
오케이.
그냥 안 오시면 저 혼자 박음.
아 진짜 쉽지 않네. 저도 원딜 못하면 욕박을게요.
네, 박으셔도 돼요.
좋습니다. 욕 박아주세요.
오우 Q. 1레벨에 Q 찍은 애쉬인데. 아니 Q 이 노텔 빠졌는데 아니 왜 딜교를 안 들어요?
1레벨에 Q를 찍는다고 애쉬가?
부시 와드 쪽.
아니 부시 와드를 안 박아도 상대가 다 보이고 지금 Q인데 왜 딜교 안 걸어요 이거?
기고 가는 중.
오.
아 진짜 못 참겠네?
아 내가 집중.
오케이.
이거 2렙 서로 찍어.
빨리 쳐봐 좀.
안 보면 당길게요 그냥.
이겨. 아, 힐 있어. 이제 그만. 나이스.
애쉬 맞췄고.
좋아. 나이스. 이거 저만 빠지고 배리어 빠지고.
맞췄고.
다음에 끌려도 이게 오 이거. 야, 바로 이기다 이거.
나이스. 아, 역시 bottom.
나 있어, 나도 있어.
오케이.
어.
오케이, 이제 끌리지 마.
힐 써줘, heal 써줘, heal 써줘, heal!
와, 진짜 레전드.
dive 되나?
그 사거리가 좀.
아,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오케이.
Nice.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방금 오더 들어준 거 좋았어요, heal. 아니면 저 죽었어요. 저 연운 가나요?
연운 가야지.
연운 올리시고 강의건 가시면 되는데, 아, 맞나? 요새 트포 올리는 거 같던데?
넹.
우리 bottom 밀려서 못 가. 이런 거 한 번씩 딜도 해주고. Wow! 나쁘지 않았어요.
네. 그 성의는 보였잖아.
우두루.
성의고.
오랜만에 목줄 잡히니 보기 좋네 흐흐.
이거까지만 먹고 가죠? 아, 내가 먹어야지. 응, 어딜 안 줘야지.
어떤데 이거?
Nice.
어디로 왔어?
맛있네.
어디로?
우두루 아까.
아, 뺄 수 있어 우리.
나 힐 있긴 해.
이러고 그냥 이러고 갈까?
빼자?
아니, 나 그냥 안 빼고 밀래 그냥.
노틸 오면 죽을 텐데?
근데 보이잖아. 우리가 대응할 수 있잖아 저 ward. 이러고 뺄게요.
우두루 보여요.
노틸 노플.
얘네 체력 다 빠졌어. 우리 나 이거 또 앞으로 갈게.
약살
또 앞으로 갈게요. 지금 못 가게.
나 mana 없으니까 지금.
나 알아서 할게. 내가 알아서 할게.
아, 오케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순당만이 어때요? 저?
네?
그 약간 상대 정글 서포트 와도 끝까지 밀어내면서 계속 오게 하고 턴 빨아주는 거.
좋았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한다.
Good good. 노틸 위치 안 보이고 애쉬 궁 있어. 그 님 애쉬 궁 맞는 거 조심해야 돼요 이제. 노플이어서.
나 bottom 있어. Bottom 뒤에 있어.
그러면 나 안 보이는 거 앞으로 갈게.
앞뒤에.
노틸 볼게, 노틸 볼게, 노틸 볼게.
노플, 노틸, 노플.
난 오모그야.
아, 내 kill이다.
아! 아니 이게 서포터가 먹으면 안 되는데.
아니 bottom에서 딜교는 나 혼자 나오는 것 같은데.
차면 그게야.
무시해요 당무님.
예. 아니 nice?
나 뛰는 중.
와볼래, 와볼래.
노틸 올 거예요. 노틸 올 거예요.
나 못 간다.
거의 잡았어.
오.
맥신 정신 나가는 중.
잠깐만.
잡았고.
오.
매섭지.
야스 안 보이?
이거 풀 빠짐.
야수 mid, 야수 mid.
플레임님 괜찮네.
네. 매섭지. 그러니까 공격성이 있잖아 일단. 공격성이 있잖아. 이거 자나테에서 못 느껴봤을 거 아니야.
아이고.
괜찮네요.
서포터 상성 이런.
전령할 거야?
전령하자. 잠깐만.
칠 수 있나?
버티시면은.
오케이 갈게요. 저 붙을게요.
갈게.
예.
나 내 궁이 없다.
원딜도 가는 중.
뭐야?
어디로 볼게?
궁이 없다. 궁이 없다.
당문이.
됐다.
순당님 나 가는 중. 순당님 나 가는 중이야. 계속 가는 중.
서포터라서 뭐 할 수가 없는데요?
그냥 뭐 top dive 갑시다 이대로. 이대로 top dive 갑시다.
아, 또 맞았어 애쉬궁. 아,
괜찮아. 자, 패 치우는 중, 피 채우는 중.
잘 마시라.
어,
굳건하게 버텨라.
bottom에 텔 탈 수 있는 사람 있나? 아,
나이스.
없는데.
없어 없어.
아니 우리 바론 딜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담용 보는 게 맞을 듯.
아니면은 내가 가줄까요?
근데 우리 볼게.
와우. 아, 이즈 뭐야?
이야. 우와.
플레임님.
아니 bottom 차이 많이 나는데?
아니, 많이 안다. 나 2대1로 난 미드를 밀어내 그냥. 야 서포트 돌아다녀 그냥. 나 혼자 알아서 할
나 돌아다니고
이즈니까 안 죽으니까.
있어. 이거 볼베까지 오는데.
아 그냥 내가 다 드리블 해줄게. 다 드리블 해줄게. 다 드리블 해줄게.
아펠 있음.
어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이거 봐줘야 될 듯?
야소도 피해줘.
아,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살아보쇼.
아, 근데 이거 대박이었다. 커버 완전 좋았다.
이건 좀.
아 궁 쓰고 죽었으면. 아 궁 쓰고 죽었으면 이겼는데.
잡을 각이긴 한데. 와.
미안.
아니, 이게 안 되네.
어디 갔어?
이게 안 되네.
미안 궁 쓰고 죽었으면.
지금 어디 갔어?
과연 미드를 밀려고 한다고 이걸? 못 참아. 제발.
가자 가자 가자.
데마시아인 데마시아인 가자 데마시아인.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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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아니
데마시아 데마시아.
느려, 근데.
굳건히 버팀. 굳건히 퇴근하러 감.
<laughs>
아 미드 먹지 마. 내 거야.
빙글빙글.
아, 맛있겠다.
아니 라카를 무시해놓은 거잖아.
밀지 마. 이거 나 정글 먹을 거야.
먹어봐.
저희 한판 할까요?
먹어봐.
그 야스오는 제가 상대할 테니까.
나 미드 안 맞으면 2대1 하러 가면 또.
아니 아빠는 돌아다니라며.
아니 나 돌아다녀. 나 그냥 2대1 할게. 5대1은 좀 힘드니까 나도 살릴게 다음에. 해보니까 좀 힘들었어. <laughs> 5대1은 좀 힘들었어.
오케이.
어 bottom 갔다 bottom 갔다.
bottom 가보자.
bottom 갔다 bottom 갔다 bottom 갔다 bottom 갔다. 따윤이 살 수 있나?
아래 가는 중.
괜찮아.
오, 이건 좀 위험할지도? 오, 붙지마, 붙지마.
파이팅!
배우긴 했어.
Nice nice nice.
뒤에 우드로, 뒤에 우드로.
해면서 해야겠다.
우드를 이제 간다. 이제 우드로 간다 이제.
미드 밀자 미드 밀자.
미드 밀자 미드 밀자 미드 밀자.
이렇게. 이거 월갑 가야겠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미드 조심.
나나.
어 거의 다 물렸는데?
으악.
와?
와, 너무 아프다.
어?
응, 응.
어? 혹시 바론? 혹시 바론?
바론 가겠다.
있었으면은.
아비.
쏘리 이거 용 바로 갈 수 있나?
근데 이즈님
아 괜히 죽었잖아. 아, 나 용 갔으면 됐는데.
미안, 미안.
님 좀 약간 포지션이 조금 아쉽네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우리 이제 싸우면 지는 거 아님?
이제 못 이겨.
근데 5대5 해도 힘들려나?
모르겠네.
5대5 해도 힘들려나?
일단 5대5를 하긴 해야겠다. 일단 용 가죠.
5대5에
그냥 나 드리블 좀.
어 뭐야.
미드 나와야 돼요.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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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는 중. 막는 중인데 머릿수가 너무 차이 나요.
오케이, 없어. 오케이. 억제기로 싸워보자.
일단 억제기 줄게.
배 아파.
억제기 주면서 조금 붙잡아 볼게요 살짝.
가자.
이거 뭐 잡을 수가 있나?
할만해.
얘라도 재워볼게. 뭐라도 걸자.
오케이.
오케이.
플래시 있었다. 되나? 라일라이. 어, 됐다, 됐다.
더 되나 더 되나 더 되나 더
나이스!
더 되나?
하고 싶은데 더 하고 싶은데.
될 것 같은데 저 W W W.
오 좋은데? W 드리블? 나이스 플래시 와 애쉬 죽겠는데 이거? 와.
나 배리어.
나이스.
나이스.
이대로 미드 쭉 밀면 되겠는데?
해봐.
역전 가자.
오른쪽 시야 먹는다.
시야 먹는다.
시야를 조금 먹히는 거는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
아, 아까워라. 어 뭐야?
오?
아 광역들 조심.
너 조심 조심.
일단 나 앞에서 하고 있긴 해.
우디를 보는 중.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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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오!
애쉬 잡았어, 애쉬 잡았어.
노틸 노궁, 야수 노궁. 오!
애쉬 뭐야?
어씨 위험했다.
나이스인데.
아니, 바론 가자. 바론 갈 준비해.
바론 갈 거임?
가야죠. 반드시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오케이.
우디르가 풀이 있나?
있다고 생각하자. 있다고 생각하자.
아니 노플 노플 노플.
오케이.
찾아줄래?
넘어와 넘어와.
넘어와 넘어와. 아이고.
넘어.
아, 내 앞을
아 이거 나 못 가주는데 나 아 그 스마 알아서 해봐.
넘어갔는데 왜 이게?
그거 모르겠다 이거.
알았어, 내가 알아서 할게.
아,
나이스!
도망쳐.
나이스. 지렸다 스마.
잘 버텼고 스마.
분립에 텔 있나? 일단 치고 스마 싸움 안 하게 해주고 싶긴 한데. 일단 칠게. 난 친다. 난 친다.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 어? 가줄게.
난 치는 중. 난 치는 중. 난 치는 중. 난 치는 중.
어, 쳐, 쳐, 쳐. 이제 쳐.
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지금 야소 나오기 전에 해야 돼. 야소 나오기 전에 해야 돼. 이거 좀 터트리고 올게. 어, 먹었다.
나이스!
죽여, 죽여, 죽여. 근데 계속 가면 좋아. 계속 걸 수 있으면 좋아. 아무거나 밀어. 노틸이든 뭐든 아무거나 밀어. 나 공 쓸게.
왜 이렇게 빨라?
대맛이야!
이거 mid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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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top 막아. 야쏘 막아. 야쏘 막아. 리콜타 리콜타.
아, 나 리콜 눌렀어, 리콜 눌렀어.
아, 나는 mid bottom 밀어, bottom 밀자. 따연이 bottom 밀자. 따연이 bottom 밀어봐.
top 더 와, top 더 와, top 더 와, top 더 와.
나 갈게, 갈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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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밀려, 밀려, 밀려.
아니, 아니, 안 가도 될 거야. 세 명이니까 안 가도 될 것 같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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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어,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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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뭐야? top 뭔 일이야?
따연이 왜 죽었어? 따연이 왜 죽었어? 따연이 어디서 죽었어?
밀어, 밀어, 밀어.
따연이 어디서 죽었어?
미드로 가라고 이즈리.
아니, 미드를 밀었어야 됐는데.
이즈리 미드로 가라고.
아니, 미드로 가기 늦은 것 같아. 늦었어. 이미 늦었어. 이미 늦었어.
미드 이즈로 아니 끝낼 수 있다니까 지금도.
아니, 미드 가서 끝내야지.
지금도 끝낸다. 지금도 끝낸다.
미드 가면 지금 가도 끝난다고.
지금 가서 끝난다. 끝낸다.
지금 빨리 가자.
합격, 합격, 합격.
애쉬 왔어 일단.
아, 부탁해. 아, 너무 아프다.
오, 릴레 죽어야 돼. 릴레 조심, 릴레 조심. 릴레 봐줘야 돼, 릴레 봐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 애들 다 나왔어. 근데 애들 다 나왔어. 생각해.
기지 부족해, 기지 부족해, 기지 부족, 기지 부족, 기지 부족. 아, 애쉬 죽여, 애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애들 다 나왔다고.
타워를 쳐.
생각해, 타워를 치면. 되나? 되나? 아, 되나?
와.
어, 나이스! 아, 이즈 씨.
이즈리얼 미친.
진짜 대박이다.
아, 존나 세네.
Nice nice. Nexus 내가 막다 쳤어.
Top 차이.
Nice.
Nice 좋아요.
플레임. 근데 Death 3death 차이면은
Nice.
좋은다.